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정말직 행정사입니다. 어, 최근에 E-7-4 비자 이 분기 신청을 하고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에서 어, 대기하면서 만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이 년 비자를 가지고 있는데 음, 한참을 얘기하다가 일곱 시간을 제가 대기했다고 했잖아요. 네, 얘기하다가 그 친구가 카메라 핸드폰을 꺼내더니 선생님 저하고 사진 한번 찍으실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같이 찍었어요. 그때 아마 세 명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알아보고 또 저하고 얘기를 하면서 얼굴 좀 익혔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메신저로 선생님 하면서 그때 번호표 뽑고 기다렸던 그 번호표하고 어제 발표된 그 합격자 명단에 본인 이름하고 그리고 저하고 같이 찍었던 사진을 보내주시더라고요. 그거를 <laughs> 딱 봤는데 참 눈물이 왈칵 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 친구들하고 만나서 음, 얘기하고 그 친구들 사연도 들어주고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 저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그 친구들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방향대로 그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친구들이 도움을 받았다고 너무나 감사하다는 메시지가 왔을 때, 어, 그 기분은 정말, 어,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또 오늘은 이전에 E-7-4 비자를 변경해줬던 이제, 어, 이제 충청남도에 예, 살고 있는 친구인데 요즘에 회사 일이 너무나 힘들대요. 너무나 힘들어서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얘기를 가만히 들어줬고 그때 대전 출입국에 신청하러 갔을 때쯤 전화가 왔거든요. 너무 선생님 힘듭니다. 원래 내가 했던 일하는 곳은, 어, 내가 원래 전문적으로 하던 곳이라 괜찮은데 굉장히 무거운 짐을 옮겨야 되는 쪽으로 부서가 발령이 돼서 너무 힘듭니다. 근데 제가 좀 몸이 안 좋은 부분이 있는데 음, 그쪽으로 너무나 힘든 일 쪽으로 시켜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때 저도 도움을 내가 줄 수 있으면 도와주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조금 전에 연락이 왔어요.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선생님 힘들어도 한번 열심히 해볼랍니다. 이 회사도 일한 지도 사 년이 넘었고 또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 에프 투 나인티나인 비자로 변경하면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제조업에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힘내보렵니다. 어, 그 얘기를 듣는데 음, 제가 조금이라도 이 친구들에게 위로를 할 수 있구나, 또 이 친구들 힘든 일이 있었을 때 들어줄 수 있는 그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음, 앞으로 더 친구들한테 전화 오면 더 친절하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많은 근로자들이, 어, 유튜브에 질문을 올리고 또 답변을 주면 너무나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되고, 그래서 유튜브도 팔천이백 명이 아, 넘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 그러다 보니까 정말 오늘 컨디션 정말 안 좋거든요. 저 어제도 전화가 너, 너무나 늦게까지 왔는데 그 친구들 끝나는 시간들이 아홉 시 반, 열 시 반, 씻고 밥 먹으면 열한 시잖아요. 그 전화 받고 그래요, 내일 또 통화합시다 라고 또 오늘 저녁에도 통화를 해야 되는데, 그 친구들이 정말로 한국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구나. 또 그 친구들 없으면은 정말 많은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있을 거다. 대한민국의 산업계도. 이렇게 하면서 제가 힘들더라도 여러분들께 동기부여를 좀 줘야겠다. 동기부여. 음, 동기부여라는 것은 motivation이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지침들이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 방향대로 바뀔 겁니다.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고 힘든 가운데 있더라도 힘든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제가 하소연 들어드릴 거고요. 또 즐거운 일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같이 즐거워해 줄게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는 것만큼 앞으로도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하나로 보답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오늘 이 강의가 원래는 십오 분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앞에가 너무나 길었죠. <laughs> 그 고마운 친구들, 어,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예, 우선은 좀 앞에 서두가 좀 길었고요. 자, E-7-4 비자 근로자가 영주권을 준비하는 게 목표잖아요. 그래서 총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하면서 자녀들 교육시키고 또 한국에서 영주, Permanent Residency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아이디어를 세 가지로 우선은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자산으로 증명을 할 것인가? 두 번째, 대학교를 졸업해야 되나? 아니면 부부의 소득을 합산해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들이 정말로 쉽지는 않습니다. 국내 대학을 졸업한 사람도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지만 여러분들 쉽지 않다고 지금까지 그만뒀습니까? 아니에요. 지금까지 최소 오 년에서 십 년간 또는 그 이상을 열심히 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쉬운 방법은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하게 되면, 준비를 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기회는 나는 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듣고 어, 지금 이 세븐이다. 아, 내가 갈 곳이 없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해서 여러분들 조금 조금씩 전진하다 보면 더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E seven four 비자 근로자가 영주권을 준비하는 방법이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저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은 것들을 진행을 하더라도 이 부분이 가장 쉽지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준비해야 된다면 여러분들께 큰 그림을 그려주고 여러분들이 그 그림 안에서 열심히 준비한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혼자서 생각하던 것보다 저하고 같이 진행하게 되면 그 기간이 짧아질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지금처럼 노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E seven four 비자 근로자가 영주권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산으로 가능할 것인가? 자, 자산을 크게 어떻게 보고 있냐면 소득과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으로 크게 나눕니다. 이 자산이란 얘기는 생계 유지 능력이라고 제가 표현할게요. 생계 유지 능력인데 <laughs> 이렇게 전화가 자주 오는데 우선 조금 이따가 제가 전화를 받아야겠어요. 예, 우선 생계 유지 능력은 크게 소득하고 자산으로 나누는데 F two seven 비자에서 신청할 수 있는 비자는 크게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F five one으로 일반 영주권이라고 합니다. General Permanent Residency이고, 두 번째는 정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이전에 E seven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변경을 했던 F two seven으로 신청할 수 있는 F two seven으로 신청할 수 있는 F five 십육, 십육 이 두 가지가 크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F five one은 이제 어떤 거냐면, 자, 오 년 이상 E seven 비자 플러스 또 F two 비자 플러스 해서 오 년이 되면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사회통합 프로그램 오 단계는 다 하시잖아요. 이건 기본으로 있어요.
다만 이세븐에서, 이세븐포에서 에프 파이브 원으로 신청할 때 어려운 거는 아, 학사, bachelor degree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많이 해드렸잖아요. 이세븐포에서 뭐 에프투알도 괜찮고요. 또는 에프투나인티나인, 오 년 있다가 신청 가능한 에프투나인티나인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거쳐서 가면, 거쳐서 가면 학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에프투알이나 에프투나인티나인으로 준비를 해 보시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 다만 에프투알은 배우자가 에프원알 비자로 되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이제 부부 소득이, 부부 소득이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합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 부분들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는 이제 에프투나인티나인을 굉장히 많이, 어, 강조를 하는데, 배우자, 아내하고 같이 에프투나인티나인을 준비하려면 한 육천오백 정도 됩니다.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게 내려갈 수 있는 여지도 좀 있지 않겠어요? 앞으로는. 그러면 준비를 해야겠죠. 아내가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를 이수하게끔 여러분들이 열심히 좀, 어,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오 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세븐포 포함해서도 뭐 신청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아내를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를 마치시고 또 삼천만 원은 또 여러분들, 어, 퇴직금이라든가 그, 그런 부분으로 충분히 마련할 수 있잖아요. 예, 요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소득에 대한 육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요 부분들을 만약에 할 수 있고, 그러려면 한 회사에서 오래 근무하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겠죠. 그래서 아내하고 같이 에프투나인티나인을 신청할 수 있도록 준비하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에프투나인티나인은 예를 들면 제조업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서 또 사업도 할 수 있잖아요. 앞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다만 에프투알은 취업에만 한정이 되어 있다는 점, 취업에만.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이 좀 좋을 것인가, 이, 이렇게는 갈 수 있다고 그랬죠. 다만, 어, 이세븐포에서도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에프투알에서는 에프투나인티나인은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현명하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소득은 이 정도고, 뭐 소득이 안 된다 그러면은 자산은 이제 평균 자산의 일 점 오 배예요. 그래서 지금 계산해 보니까 육억 칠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돈이 있다 그러면은 아파트를 구매하는 것도 좋고 땅이나 부동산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데 이게 너무나 크잖아요. 육억 칠천만 원이기 때문에 적지 않은 돈이에요. 다만 육억 칠천으로 아파트 같은 게 만약에 있다, 계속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부채, 부채라는 게 뭐냐면 이제 은행에서 돈을 빌리잖아요. 그 금액을 빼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이제 어 육억이면 육억에서 내가 빌린 돈을 다 빼요. 삼억 원을 빼면 삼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육억 칠천 맞추기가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득, 자산으로 이제 생계 유지 능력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소득과 자산 중에서 이제 소득이 조금 더 어, 빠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으로 아마 준비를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엔아이를 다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엔아이가 이제 기준점이 되는데 기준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 왜냐하면 이민 정책, 외국인 정책이라는 거는 그 기준이 되는 그 기준점이 언젠가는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일내가 에프 이백구십구 같은 경우는 지금 최저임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월 최저임금의 열두 배 또는 열여덟 배면 본인 혼자 신청, 혼자 싱글에 신청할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어, 정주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준비할 필요성이 있겠다. 에프 이십칠을 가지고 에프 오십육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배우자가 에프 이백칠십일이에요. 사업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일도 할 수 있는 경우면 이 부부 합산으로서는 에프 오십육 은 할 수는 없고 이렇게 해서 F-5 일 비자로 부부 합산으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에프 이십칠 가지고 계신 분, 이전에 E-7-사에서 F-이십칠 비자 변경하시고 배우자를 에프 이백칠십일, 지금 지엔아이 소득이 있어야 되고 한배 소득과 그리고 어 이제 팔십 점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만약에 처음에 에프 이백칠십일 배우자가 받았다가 소득이 안 돼서 에프 백십이로 변경됐더라도 이후에 지엔아이 한배 소득이 되면 배우자가 다시 에프 이백칠십일으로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이미 가지신 분들은 에프 오십육 보다 F-5 일 비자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요. 에프 오십육은 부부 합산이 안 되고 에프 이십칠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지엔아이 두 배 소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에프 이십칠 가지고 계신 분들, 또 E-7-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프 오십일으로 또 이렇게 신청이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신청이 가능하니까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에프 이백구십구 조금 더 자유롭다. 에프투알은 그 지역에서만 있으니까 조금 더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에프투알은. 네, 현재는 그렇다. 그다음에 대학 졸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조금 전에도 제가 이제 그 대학교 교수님과 한번 통화를 했었는데 지금 이나인 비자 그 근로자들이 지금 유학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유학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얘기는 나중에 이제 세 가지 부분으로 E-7-사 비자가 바뀔 거예요. 어떤 E-7-사? 어, 그냥 한국에서 어, 한국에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이나인에서 이세븐으로 바꾸는 사람이 있을 거고, 또는 이제 국내에서 이나인 가지고 있으면서 유학 생활을 통해서 점수가 엄청나게 올라간 친구들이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지금 유학생들, 유학생이 있다가 이제 구직 비자 변경하고 삼 개월이 지나면 이제 올해 말부터 이나인 비자로 변경을 할 수 있잖아요. 이제 이 분들은 이전에 나온 지침에 따르면 이제 이세븐포를 사 년 있다가 사 년 있다가 신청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어 뭐 사천만 원 이상, 사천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든지 전년도 소득이 또는 삼 년이 지나면 에프 이십칠도 가능하고, 에프 이십칠이 되면 아까 여기 얘기했던 것처럼 요 방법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거는 제가 뭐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세븐포로 유학 활동을 했던 예를 들면은 뭐 학사 이상이다 이런 사람에게 앞으로는 이 에프 이십칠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저는 열릴 수 있다고 봐요. 예, 왜냐하면 정권이 바뀌었고 지금 법무부 장관님께서도 굉장히 외국인 근로자에게 이제 오래 근무하고 있는 사람에게 굉장히 큰 혜택을 주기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는 이럴 거다. 예측입니다. 예, 이거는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능하게 되면 학사를 어, 받으시고, 이 학사는 사이버는 아니고 아니고 실제로 이제 요즘에 음, 평일에는 일 끝나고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강의를 들을 수 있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때 직접 참여해서 하는 학사 과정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븐포라도 이런 부분들 준비해 나간다면 굉장히 준비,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를 들면 이 세븐포 비자 근로자 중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분야가 연삭, 뭐 밀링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떤 그 엔지니어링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시면, 만약에 학교를 학교를 사이버는 안 됩니다. 사이버 말고 이렇게 유학 활동을 할 수 있는 쪽에 들어가서 어, 어, 엔지니어링을 좀 전공을 해요. 그러면 나중에 나중에 지침이 많이 변경이 된다면 정말로 에프 오텐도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이거는 예측이고 예상이거든요. 앞으로 정책들이 이렇게 바꿔질 수밖에 없어요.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안 준다? 이건 아니에요. 우리 지금 외국인 정책이나 이민 정책상에 쭉 흘러오는 것들을 보면 많은 부분들 이것도 열렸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도 저는 열릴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준비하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 아니면은 이제 뭐 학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석사로 대면 수업을 지금 하고 있는 데가 많으니까 이렇게 간다면은 이제 일하고 삼 년이 지나게 되면 이미 일을 하고 있잖아요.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석사의 장점은 이제 전공이 전공이 필요가 없다. 열심히 공부한 그 부분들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법대로 한번 좀 준비하시면 어떨까. 자, 부부 합산 소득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칠사를 가지고 있고 배우자가 에프 쓰리인데 이건 일을 못 하잖아요, 배우자가. 그렇기 때문에 이칠사에서 이제 배우자가 합산할 수 있는 소득이 어떤 것이 있을까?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에프투알을 하는 방법. 그럼 배우자가 에프원알이 될 거예요. 또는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에프 투나인티나인, 배우자도 에프 투나인티나인 이런 비자를 갖게 된다면 정말로 넓어져요, 하는 일이. 에프투알은 취업에 한정됐다면 에프 투나인티나인 취업과 사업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부부 합산소득으로 F-5 비자를 신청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고, 그 대학교 때 예를 들면 여러분들 엔지니어링을 전공한다 그랬을 때 자격증을 좀 따놔요. 자격증이 지금 이제 예를 들면 기사라든가 그 이상들 해놓으면 나중에 정말로 쓸 때 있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 예, 여러분들이 노력과 그다음에 앞으로 예, 어떤 준비를 할 것인가에 따라서 앞으로 미래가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에프 투나인티나인이 지금 소득에 대한 것들만 너무나 포커싱이 맞춰져 있지만 앞으로 간다면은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르잖아요. 예, 이나인 비자를 유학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풀어놓고 혜택을 많이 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앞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체로 나는 이칠사만 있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사회통합 프로그램 오 단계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빨리 끝내야 돼요. 제가 오늘 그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려드린 것처럼 사, 이제 앞으로는 이나인에서 이칠사로 갈 때도 이제 인센티브를 많이 주겠다. 한국어 능력시험. 그러면 결국은 사회통합 프로그램 법무부에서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 단계를 이수하게 되면 그것만큼의 조금 더, 더 높은 인센티브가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자산, 또 소득에 관련된 부분, 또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부분, 또 열심히 준비해서 부부간의 소득을 만들려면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준비해오고 어, 오 년이 어떻게 가지, 삼 년이 어떻게 가지 하지만 지금 생각해 보세요. 벌써 십 년이 넘었고 십오 년이 넘었잖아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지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힘든 부분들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미래를, 미래를 여러분들이 개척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크게 항상, 어, 앞으로 좋은 일 있기를 바라고, 모든 것들, 이런 좋은 계획들도 여러분이 건강해야 됩니다. 항상 건강해야 되고 운동하시고, 그리고, 어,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미래가 올 겁니다.
자, 오늘은 E-7-4 비자 근로자의 영주권 준비 관련해서 자산 부분, 소득에 대한 부분, 학교에 대한 부분, 그리고 부부 합산에 대한 부분 총 네 가지를 설명해 줬고, 지금 여러분의 힘에 어, 더불어 지금 팔천이백 명이 넘고 있고 곧 구천 명 됩니다. 올해는 만 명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굉장히 큰 힘을 주시면 금방금방 올라올 것 같아요. 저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도 이제 육만 명이 넘었잖아요, 팔로워가. 이제 요것도 좀 따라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좀 따라갔으면 좋고, 이제, 어, 이렇게 많이 여러분들 성원해 주시면 또 저는 또 열심히 강의해서 또 여러분들이 정말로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 좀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E-7-4 비자 근로자가 영주권 준비하는 방법 크게 세 가지 부분들을 설명해 줬는데, 여러분들 자세하게 좀 들으시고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전화하세요. 전화, 저한테 전화 주시면 공짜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직접 만나면 상담료 줘야 되잖아요. 저도 그 시간 비워놔야 되니까. 하지만 간단하게 저하고 확인하고 싶은 사항들이 있으면 일삼사오 연락이 잘 안 되잖아요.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아는 한도 내에서 우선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요. 힘내세요. 힘내시고 그 다음에 건강해야 돼요. 건강해야 앞으로 지금 계획 잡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항상 예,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고 또 친구한테 저 유튜브 <laughs> 팔로우 해라고 예, 얘기해 주시고 또 다음에 또 좋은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마진 행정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